K-AUTOMOBILES, 자동차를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닌 하나의 문화로 바라보는 채널. 오늘 우리가 마주한 이 차량은 그 철학의 정수를 보여주는 존재다. 바로 이천이십육 현대 솔라티 풀 튜닝, 상용 밴이라는 개념을 완전히 새롭게 정의한 미래형 프리미엄 미니밴이다. 단순한 승합차가 아니라 현대 자동차의 기술력, 디자인 철학, 그리고 인간 중심의 감성이 하나로 결합된 움직이는 예술이라 부를 만하다. 전면에 자리한 대형 하이글로시 그릴은 강인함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표현하며, 헤드램프는 날카로운 엘이디 라인이 미래지향적인 시선을 그려낸다. 펄 화이트 컬러는 빛을 받는 각도에 따라 다층적인 깊이를 보여주며, 실내 조명 아래에서는 마치 유리결처럼 투명하게 빛난다. 범퍼 하단의 에어 인테이크는 공기 흐름을 정밀하게 제어하고 주행 중 냉각 효율을 높이는 동시에 스포티한 인상을 강화한다. 이 모든 요소가 단순히 외형을 위한 디자인이 아니라 기능과 미학이 완벽히 융합된 결과물이다. 측면으로 이어지는 차체의 비율은 완벽한 균형감을 보여준다. 긴 휠베이스는 넓은 실내 공간을 제공하면서도 프로포션이 안정적으로 유지되도록 세밀히 조율되었다. 차체를 감싸는 블랙 크롬 몰팅과 이십이 인치 멀티스포크 알로이 휠은 고급 수요부의 위엄을 연상시키고, 플러시 도어 핸들과 매끄러운 패널 라인은 공기 저항을 줄이는 동시에 심미적 완성도를 높인다. 차체 표면에는 미세한 곡률이 숨겨져 있어 빛이 흐를 때마다 자연스러운 반사 패턴이 만들어지고, 이는 보는 이로 하여금 시각적인 흐름을 느끼게 한다. 후면부는 완벽하게 새로워졌다. 수직형 full 엘이디 tail lamp가 고급 리무진의 존재감을 풍기며, 리어 게이트에는 솔라티 특유의 곡선이 부드럽게 이어진다. 하단 디퓨저는 공기 흐름을 안정화시키며 듀얼 배기라인의 은은한 메탈 피니시는 퍼포먼스밴의 정체성을 완성한다. 실내에 들어서면 완전히 새로운 세상이 펼쳐진다. 솔라티는 더 이상 단순한 화물밴이 아니다. 고급 승용차, 럭셔리 오피스, 그리고 퍼스트 클래스 라운지의 감성을 한데 담았다. 운전석은 인간공학적 설계의 정점을 보여준다. 대형 디지털 클러스터와 십이 점 삼 인치 와이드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통합되어 있고, 실시간 차량 상태, 내비게이션, 멀티미디어가 자연스럽게 연결된다.
대시보드는 가죽과 brushed 알루미늄이 조화를 이루며 모든 버튼은 운전자의 손끝 위치에 맞춰 정밀하게 배치되었다. 스티어링 휠의 감촉은 세밀하게 조정된 천연 가죽으로 마감되어 있으며 주행 시의 진동을 흡수하면서도 견고한 그립감을 제공한다. 하지만 진정한 매력은 이 열 이후부터 시작된다. 브이아이피 리무진 시트는 전동 리클라이너, 열선, 통풍, 요추 지지, 그리고 마사지 기능까지 갖추고 있으며 개별 냉난방 조절이 가능하다. 각 좌석에는 무선 충전 패드, 유에스비-C 포트, 미니 냉장고, 그리고 고급 오디오 시스템이 내장되어 있다. 실내는 최고급 나파 가죽과 우드 플로어로 마감되었으며 조명은 천장과 사이드 패널에 숨겨진 ambient light를 통해 은은하게 흐른다. 주행 중에는 이 조명이 차량의 움직임에 맞춰 색과 밝기가 자동으로 조정되며 탑승자는 마치 비행기의 비즈니스 클래스에 앉아있는 듯한 편안함을 느낀다. 천장에는 대형 panoramic glass roof가 장착되어 있으며 전동 커튼이 조용히 열리며 빛을 받아들인다. 이 공간은 단순한 이동이 아닌 감성의 여정을 위한 공간이다. 정숙성 또한 놀랍다. 이중 차음 유리, 삼백육십 도 흡음 패널, 그리고 하체 전체에 적용된 방진 설계가 외부 소음을 완벽히 차단한다. 엔진음은 거의 들리지 않으며 노면 진동마저 부드럽게 흡수된다. 음악을 켜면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이 공간 전체를 채우며 저음부터 고음까지 완벽한 밸런스를 만들어낸다. 실내가 조용하기 때문에 엔진의 부드러운 회전과 바람의 흐름까지 감각적으로 느껴진다. 운전자는 스트레스 없이 장거리 주행을 이어가며 탑승자는 책을 읽거나 노트북으로 회의를 진행할 수도 있다. 움직이는 오피스, 달리는 라운지라는 말이 바로 이 차량을 위해 존재한다. 퍼포먼스는 상용 밴이라는 틀을 깨뜨렸다. 이 점 이 리터 디젤 터보 엔진은 이백이 마력, 최대 토크 사십오 킬로그램 엠의 강력한 힘을 내며 팔 단 자동 변속기는 엔진 회전수에 따라 부드럽게 변속된다. 가속 시에는 놀랍도록 정숙하고 고속 주행에서도 안정감이 흔들리지 않는다. 차체 제어 시스템은 도로의 기울기와 바람의 방향까지 감지해 스티어링과 서스펜션을 자동으로 조정하고 독립형 서스펜션은 무게감 있는 차체를 완벽하게 지탱한다. 제동 성능 또한 에스유브이급으로 향상되어 완전 정지 시의 안정감이 압도적이다.
첨단 기술 역시 빼놓을 수 없다. 현대의 최신 ADAS 시스템이 전면 적용되어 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후측방 충돌 경고, 운전자 주의 경고, 자동 긴급 제동 등 모든 기술이 통합되어 있으며 삼백육십 도 서라운드 뷰는 차량 주변을 실시간으로 시각화해준다. 주차 보조 시스템은 좁은 도심에서도 완벽히 작동하며 원격 주차 기능은 운전자가 차량 밖에서 스마트키로 조작할 수 있게 한다. Connected car 시스템을 통해 스마트폰으로 시동, 공조, 도어 잠금, 충전 상태 등을 확인할 수 있으며 오타 업데이트로 기능이 계속 향상된다. 차량은 단순한 기계가 아니라 스스로 진화하는 지능형 이동 플랫폼으로 발전하고 있다. 대한민국 시장을 위한 설계 역시 주목할 만하다. 한국의 좁은 도로, 언덕길, 교통체증을 모두 고려한 최적화된 셋업이 적용되어 있다. 저속에서도 정밀한 조향감을 제공하며 차체 강성은 향상되어 충돌 시 안전성을 극대화한다. 실내에는 열 개의 에어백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고 고장력 강판 구조는 충돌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분산한다. 또한 하체 방청 코팅과 내식성 부품이 적용되어 한국의 계절 변화와 도로 환경에 완벽히 대응한다. 이 차는 단지 이동 수단이 아니다. 장거리 비즈니스, 고급 셔틀, 패밀리 트래블, 기업 브이아이피 라운지 등 다양한 목적에 완벽히 대응하는 multi-purpose 프리미엄 밴이다. 그것은 마치 도심 속의 리무진이자 교외 여행의 완벽한 동반자다. 특히 풀 튜닝 버전은 커스텀 인테리어, 차별화된 외장 패키지, 맞춤형 무드 조명, 하이엔드 오디오 시스템까지 포함되어 있어 소유자만의 개성과 브랜드 감성을 모두 표현할 수 있다. 브랜드 철학을 들여다보면 이 차의 진정한 의미가 드러난다. 현대자동차는 단순히 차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이동의 경험을 새롭게 설계하고 있다.